이스라엘 들으라 생명의 말씀 야훼님은 우리의 주님이시니.
참 예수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 성경 맛들이기 욥기 10장 1절에서 11장 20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바로 네 곁에 있고 네 입에 있고 네 마음에 있다. 주님, 성령의 빛으로 저희 눈을 여시어 주님의 길을 보게 하시고 저희 귀를 여시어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당신의 작품을 멸시하시는 하느님, 나는 내 생명이 메스꺼워 내 위에 탄식을 쏟아놓으며 내 영혼의 쓰라림 속에서 토로하리라. 나 하느님께 말씀드리리라. 저를 단죄하지 마십시오. 왜 저와 다투시는지 알려주십시오. 학대하시는 것이 당신께는 좋습니까? 악인들의 책략에는 빛을 주시면서 당신 손의 작품을 멸시하시는 것이 좋습니까? 당신께서는 살덩이의 눈을 지니셨습니까? 당신께서는 사람이 보듯 보십니까? 당신의 날도 사람의 날과 같습니까? 당신의 해도 인간의 세월과 같습니까? 그래서 저의 죄를 찾으시고 저의 허물을 들추어내십니까? 당신께서는 저에게 죄가 없음을, 저를 당신 손에서 빼낼 사람이 없음을 아시지 않습니까? 당신께서는 손수 저를 빚어 만드시고서는 이제 생각을 바꾸시어 저를 파멸시키려 하십니다. 당신께서 저를 진흙처럼 빚어 만드셨음을 기억하십시오. 그런데 이제 저를 먼지로 되돌리려 하십니다. 당신께서 저를 우유처럼 부으시어 치즈처럼 굳히지 않으셨습니까? 살갗과 살로 저를 입히시고 뼈와 힘줄로 저를 엮으셨습니다. 당신께서는 저에게 생명과 자애를 베푸시고 저를 보살피시어 제 목숨을 지켜주셨습니다.
그러나 당신께서는 이런 것들을 마음에 숨기셨습니다. 이것이 당신의 속셈임을 저는 압니다. 제가 죄를 지으면 당신께서는 지켜보시다가 저를 그 죄에서 풀어주지 않으실 것입니다. 제가 유죄라면 저에게는 불행이고 무죄라 해도 머리를 들 수 없을 것입니다. 수치로 가득한 저는 저의 비참함을 잘 알고 있습니다. 제 머리가 들렸다 하면 당신께서는 사자처럼 저를 뒤쫓으시고 저를 거슬러 줄곧 이해할 수 없는 일을 보여주십니다. 당신께서는 저를 거슬러 증인들을 새로 세우시고 저를 향한 당신의 원한을 키우시며 저를 칠 군대를 계속 바꾸어가며 보내십니다. 어찌하여 저를 모태에서 나오게 하셨습니까? 제가 죽어버렸다면 어떤 눈도 저를 보지 못했을 것을, 그랬다면 제가 없었던 것처럼 되어 어머니 배에서 바로 무덤으로 옮겨졌을 것을, 저를 내버려 두십시오. 이제 살 날이 조금밖에 없지 않습니까? 제가 조금이나마 생기를 되찾게 저를 놓아주십시오. 제가 돌아오지 못하는 곳으로 어둠과 암흑의 땅으로 가기 전에 칠흑같이 캄캄한 땅, 혼란과 암흑만 있고 빛마저 칠흑 같은 곳으로 가기 전에 말입니다. 초파르의 첫째 담론. 나아마 사람 초파르가 말을 받았다. 말을 많이 한다고 대답 없이 넘어갈 수 있으며 말을 잘한다고 의롭다 할 수 있으리요. 자네의 수다스러운 말이 사람들을 침묵하게 할 수 있나? 자네가 조롱하는데 아무도 핀잔하지 않을 수 있나? 자네는 저의 신조는 순수하고 저는 당신의 눈에 결백합니다 하네만 제발 하느님께서 말씀하시고 자네를 거슬러 당신 입술을 여시어 자네에게 지혜의 비밀을 알려주신다면 깨달음에는 양면이 있는 법이라네. 하느님께서 자네의 죄를 조금이나마 잊기로 하셨음을 알기나 하게. 자네가 하느님의 신비를 찾아내고 전능하신 분의 한계까지도 찾아냈단 말인가. 그것이 하늘보다 높은데 자네가 어찌 하겠는가. 저승보다 깊은데 자네가 어찌 알겠는가. 그 길이는 땅보다 길고 넓이는 바다보다 넓다네. 그분께서 지나가며 가두시고 심판하러 불러 모으시면 그 누가 막으리요. 정녕 그분께서는 거짓된 인간들을 아시는데 그들의 죄악을 보시면서 알아내지 못하신단 말인가. 미련한 사람이 깨치게 되는 것은 들나귀 새끼가 사람으로 태어나는 것과 같다네.
자네가 마음을 곧게 하고 그분을 향하여 손을 펼친다면, 자네 손에 죄악이 있다면 멀리 치워버리고 자네 천막에 불의가 머무르지 못하도록 하게나. 그러면 자네는 거리낌 없이 얼굴을 들 수 있고 안전하게 되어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네. 또 자네는 고통을 잊고 그것을 흘러간 물처럼 되돌아볼 수 있겠지. 자네 생애는 대낮보다 밝게 일어서고 어둡더라도 아침처럼 될 것일세. 희망이 있기에 자네는 신뢰할 수 있으며 둘러보고서는 안심하고 자리에 들 것이네. 자네가 누우면 무섭게 하는 자 없고 많은 이가 자네 비위를 맞추려 할 것일세. 그러나 악인들의 눈은 쓰러져 가고 그들에게는 도피처가 없어진다네. 그들의 희망은 마지막 숨을 내뱉는 것뿐이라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나의 길의 빛이옵니다. 주님, 저희가 성경을 생명의 말씀으로 믿고 기도하며 살고 선포하게 하시어 언제나 성령 안에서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clears throat> 찬미예수님 안녕하세요. 네. 사실은 제가 피정을 가야 해서 이번 주 부분을 좀 미리 미리 촬영을 이렇게 해놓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좀 헷갈렸던 것 같아요. 어제 우리가 10장 끝까지 다 읽었었는데, 예, 순서가 그게 아니었네요. 괜찮습니다. 한 번 더 읽으면 좋지요. 그래서 오늘 10장부터 다시 스케줄대로, 우리 일정대로 10장과 11장 함께 읽어봤습니다. 성경이 놀라운 것은 읽을 때마다 새롭게 읽힌다는 것일 거예요. 어제 분명히 읽었는데 오늘 읽으면서 이런 내용이 있었나 싶은 것들이 또 발견되는 것을 보면 언제나 정말 신비롭고 놀랍습니다. 네, 오늘도 역시 우리 욥기 여러분들 마음에 와닿는 구절 찾으셨나요? 오늘도 역시 계속해서 이 욥 친구들의 담론이 이어집니다. 일단 욥의 두 번째, 욥의 두 번째 대답 안에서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창세기의 내용이 이제 언급되는 것들을 볼 수 있지요. 10장에서 그 피조물, 그러니까 하느님이 세상을 창조하고 인간도 창조하시고 진흙으로 만드셨다는 그 창세기의 이야기를 알고 있는 거죠. 욥도 알고 있고 이 욥기를 읽은 사람들도 알고 있고, 그래서 그 내용들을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나님께도 탄원을 하는 것이죠. 그 인상적인 부분은 이제 10장 4절 보면 당신께서는 살덩이의 눈을 지니셨습니까? 라고 이렇게 욥이 질문하듯이 이렇게 탄원을 하는데, 살덩이는 이제 사람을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살덩이의 눈을 지녔다는 건 당신이 사람의 눈을 가지셨냐고 이제 반문하는 것이죠, 욥이. 그래서 왜 그 어떤 자기가 이제 무죄한데 왜 자기를 이렇게 핍박하고 자기에게 고통을 주시냐는 이런 뭘까요? 반항이죠. 반문이죠. 그래서 왜 사람들, 그러니까 하느님은 그렇지 않으실 뿐인데 사람들은 그렇다고 할지언정 하느님은 그렇지 않은데 왜 하느님께서 사람들처럼 하십니까? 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우리가 열왕기 읽을 때 이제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 부으러 갔을 때 그런 표현이 나오죠. 하느님은 사람의 마음속까지 보신다고. 네, 우리 사람들은 서로의 마음을 이렇게 캐치할 수 없지만 하느님께서는 우리 마음속 생각까지도 다 아신다는 것. 그것도 역시 이 구약 성경 안에서 하느님께 대한 하느님의 모습에 대한 한 가지 그건 그 한 가지 모습인데, 하느님의 한 가지 모습인데 그것에 대한 이제 질문이기도 한 거죠. 왜 당신 제 마음속 다 아시면서 제 마음을 모르는 저 친구들처럼, 저 사람들처럼 저에게 이렇게 나쁘게 <laughs> 하십니까? 라고 욥이 이렇게 탄원하는 거죠. 그러니까 욥이라는 사람이 충실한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게 욥의 이런 반론들, 이렇게 내용들을 보면 성경을 정말 정통하는 사람인 거예요. 성경의 그 말씀들과 그 내용들을 가지고 하느님께 막 따지죠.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이렇게 읽고 성경의 내용들을 우리가 특히나 이제 우리도 이제 욥기나 이런 것들을 만약에 이렇게 막 자주 읽어서 외울 수 있다면 우리가 뭔가 답답한 일이 있을 때 욥기를 가지고 막 하느님께 기도도 할 수 있고, 그럼 엄청나겠죠? 네. 여러분들 오늘도 한 구절 또 한꺼번에 다 외우고 그렇게 할 수도 없고 필요도 없습니다. 근데 오늘 읽은 부분에서 한 구절을 선택해서 하루 종일 이렇게 되뇌어 보며 기도하듯 되뇌어 보시면 분명 오늘 하루가 달라지실 거예요. 초파르는 역시, 초파르 세 번째 친구인 초파르는 이제 대놓고 욥을 이제 비난합니다. 너 왜 이렇게 말이 많니? <laughs> 라고. 너 이렇게 말이 많은데 네가 말, 그래, 네 말, 너 말 잘한다. 근데 말 잘한다고 해서 네 죄가 없어지냐? 지금 네 꼴을 봐라. 너 지금 다 집안 망하고 자식들 다 큰 봉변 당하고 너도 지금 병 들어가고 이렇게 했는데, 네가 정말 죄가 없으면, 네가 그렇게 말을 하고 네가 그렇게 결백하다고 얘기하는데, 너 그 주둥이 때문에 더 죄 짓는 거야. 막 이렇게 이제는 막 대놓고 막 비난하듯이 얘기를 하죠. 그러면서 이제 하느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를 응? 이렇게 용서해 주실 거니까 빨리 죄를 고백하고 인정하라고 이렇게 막 나무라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사실은 우리가 우리 스스로에게 이럴 수도 있고 또 위로가 아닌 정말 하느님의 이름으로 이렇게 비난을 할 수도 있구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는 그러지 말자고요. 네, 오늘 이 정도 마무리하겠고요. 여러분들 오늘은 최준익 막시모 형제님 하는 일마다 잘 되리라 라는 노래 들어볼 텐데요. 욥은 지금 하는 일마다 잘 되다가 다 막히고 잘 안 되는데 그럼에도 분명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 앞길을 잘 밝혀주실 일이라는 그 노래 들으면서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여라. 악인들의 뜻에 따라 걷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들지 않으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 사람, 주님의 가르침을 좋아하는 사람. 행복하여라. 악인들의 뜻에 따라 걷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들지 않으며 주님의 가르침을 밤낮으로 되새기며 살아가는 사람, 그는 시냇가에 심겨 제때에 풍성한 열매를 내며 잎이 시들지 않는 나무와 같아서 하는 일마다 잘 되리라. 행복하여라. 악인들의 뜻에 따라 걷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들지 않으며 주님의 가르침을 밤낮으로 되새기며 살아가는 사람, 그는 시냇가에 심겨 제때에 풍성한 열매를 내며 잎이 시들지 않는 나무와 같아서 하는 일마다 잘 되리라. 악인들은 그렇지 않으니 바람에 흩어지는 겨와 같아라. 죄인들은 의인들이 모인 자리에 감히 서지 못하리라. 그는 시냇가에 심겨 제때에 풍성한 열매를 내며 잎이 시들지 않는 나무와 같아서 하는 일마다 잘 되리라. 잎이 시들지 않는 나무와 같아서 하는 일마다, 하는 일마다 잘 되리라.